힘 안 들고 멀리 똑바로 칠 수 있어요.
이 만들고 뭐.
하다 안 되면 오십시오. 한두 번 해보고 안 되면 오지 말고. 됩니다. 기적 아닙니다, 이거. 누구나 할 수 있는 기술이니까. 이게 자꾸 보면 일정한 루틴이 하나 있다니까.
네. 루틴요. 네.
공 똑바로 가잖아.
네. 어떻게 이렇게 똑바로 가요, 원장님?
똑바로 가는 루틴이 하나 있다니까, 이게.
아, 똑바로 가는 루틴.
100%는 아닌데
네.
일정하게 바로 가는 루틴이 하나 있다니까.
가르쳐 주세요, 원장님. 똑바로 가는 거. 진짜 똑바로 가는데, 원장님.
<laughs>
<gasps> 오.
그 테이크어웨이부터
네.
어떻게 등이 돌아져서 왼손이 어느 쪽으로 가는가.
네.
거의 살짝 살짝 드로성 나면서 일정하게 가는 방법이 있다고.
네. 일정하게 똑바로 가는 방법.
똑바로 가는 건 아닌데 드로성 내지는 바로 가는 거지, 이게.
네. 아.
오늘 여러분들 이거 알고 가시면 엄청 좋을 겁니다. 다 바로 가잖아, 바로 공이.
네. 오. 똑바로 가는 방법 가르치세요, 원장님. <laughs>
이게
네.
왼손이 나와서 맞고 돌면 헤드가 가도록 이렇게 놔둬야 돼.
네.
그래서 결국은 내가 어프로치 하듯 하면 되는 거야.
왼, 어프로치 하듯이.
봐봐.
네.
자, 여기서 턴하면서 왼손이 나와서 맞고 헤드가 일관성 있게 닫혀지가 넘어오면은 바로 가.
네. 아.
그러니까 이것만 되면 헤드가 넘어가지.
네.
팔꿈치 땅 쳐다보고.
헤드 넘어가고 발끝 다.
요게 멀리 똑바로 가는 거라고. 요렇게.
아.
요렇게. 그러면 잘하면 말해. 내가 그래 쳐지는가 안 쳐지는가.
네.
그게 일정해야 되고, 두 번째 takeaway를 했을 때 몸이 비켜져서 왼손이 항상 오른쪽 어깨 쪽으로.
네.
그러면 이렇게 바로 가.
오.
근사치로. 거의 안 벗어난다니까요.
네. 오.
그러니까 왼손이 무조건 나와서 맞고, 퍼트가 이게 in, to, in이잖아.
왼손이 나와서 막. 네.
얘도 in, to, in이 돼서 이렇게 넘어와야 되는 거죠. 이렇게. 여러분 이걸 만드세요. 해보면 야, 이거 별거 아닌데 똑바로 가는 이 소리가 절로 나올 겁니다.
네.
그럼 바로 간다니까 이렇게 자꾸.
오.
응. 이것도 헤드가 열려야 되는 거라고. 이렇게. 헤드가 열려야 돼.
어.
그래서 내려오면서 헤드가 다운 블로우로 맞고
네.
내려오면서 땅 쳐주고 앞으로 가버리는 거지 이렇게.
어.
그러니까 여러분 보시면 땅 쳐주고 헤드가 앞으로 이렇게 닫히면서 가는 거예요.
다치면서 맞고 다쳐야 된다 이 말이죠.
다시. 헤드가 왼손이 나와서 옆구리 돌아가는 건 수도 없이 했으니까 맞고 헤드가 닫히면서 이렇게 넘어가는 거로.
네. 아.
헤드가 맞고 닫히면서 헤드가 넘어오는 거라고. 요거 7번이고 5번이고 드라이브고 다 한번 해보십시오.
아. 네.
다시.
네.
잘 봐래. 천천히 하나 쳐볼게.
네.
헤드가 넘어오지, 자꾸.
네. 헤드가 손보다 먼저 넘어가야 되죠. 맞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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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 요래 치시면 여러분, 택도 아닌 공은 안 나옵니다, 이게. 거의 그 근사치에 놀아요.
네.
바로 가잖아요.
오.
조금 더 긴 채 해볼까, 이제.
네. 진짜 다른 거 쳤는 다 똑바로 왔는데, 원장님. 싹 다.
직선 자로 재듯이는 안 가지만, 여러분 잘 한번 보십시오, 이게.
네. 똑바로.
그래서 왼손이 나와서, 그래야 헤드가 다운부로 맞으면서 자동으로 닫혀지거든, 이게.
네.
지가 닫혀지기 때문에 회전 나가는 속도대로.
네.
그래서 이게 바로 가는 거라고. 근데 이렇게 쳐서 기본 거리가 안 나가면 이건 좋은 스윙이 아니라.
아.
이거 피칭이잖아.
아, 피칭이에요? 피칭으로 103.
그래서 세게 안 쳐도 이게 가거든요.
네. 그냥 살랑 치는 것 같은데.
아, 이게 다운부로로 맞기 때문에 그렇다고, 이게. 그냥 바로 간다니까, 이 지가 알아서.
똑바로. 신기해요.
9번도 한번 쳐볼까요? 이거 여러분 피칭 8번, 9번까지 이렇게 해서 되면 좀 더 긴 채 보시고, 진짜 이렇게 놔두는 거라, 이렇게.
네.
이렇게. 그네.
네.
내가 추구하는 스윙, 그네.
그네.
이렇게 그냥.
똑바로.
거의 선상으로 가요, 이렇게.
자꾸 백스윙을 천천히 이렇게 이렇게 멀리 가요.
네.
그래서 요렇게 치시면 여러분들이 부상도 잘 안 당하고 많이 편합니다. 한번 진짜 해보십시오. 헤드가 왼손이 나와서 맞고 닫히는 거를 가는 원심력으로 자동으로 일관성 있게만 잘 치면 바로 가잖아요.
헤드가. 네. 네. 똑바로 가요.
8번으로도 한번 해볼게요.
네.
헤드가 다시 한번 설명해 볼게요, 여러분. 자, 열려져서 턴에서 맞고 요렇게 닫혀갈 때 요렇게 그냥 넘어와가 있으면 그냥 바로 가요.
네. 다.
똑바로는 아닌데 근사치에 갑니다. 방향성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좀 적게 가도.
네.
그렇게. 봐라, 똑바로 가잖아.
네.
8번.
8번.
헤드가 무조건 열리면서 왼쪽 어깨는 턱 밑에.
똑바로 멀리 가는데, 원장님. <laughs>
이걸 사람들이 구슬이 서말이라도 깨어야 보배라 하는데 안 해보면 모르는 게라 가르쳐줘도 이렇게.
몰라서 안 하는 거 아니, 못 하는 거 아닐까요, 원장님?
얼마나 사람들이 똑바로 멀리 치고 싶어 하는 거예요.
네.
뭐 특별히 그것도 아니고. 그럼 바로 가잖아.
오. 오.
딱 그 선전. 진짜 좋은데 어디 좋다 말을 못하겠고 정말로 좋은데 딱 그거라 지금 여러분.
<laughs> 네.
150, 160 가잖아 보세요 여러분 이거.
네. 그리고 치는 것도 원장님 안 힘들게 그냥 설렁 치는 것 같아요. 힘 안 들이고.
힘들면 안 되는 거라 이게.
<laughs> 네.
그래서 팔이 여러분 수도 없이 이야기했는 이 팔이 늘어져가 있으면 때리면 너덜너덜 거려야 돼요. 이렇게.
실.
실이 돼야 돼요. 손목팔이. 지금 몇 분 지났나?
13분 됐습니다.
여러분 이거 정말 좋으니까
네. 오.
바로 가잖아 보세요.
네.
계속 쳐도. 그래 화이트에서 치는데 여러분 8번가 140, 50 가면 거리 엄청 나가는 겁니다. 모지대가 거리 적어서 못 치는 게 아니라 멀리 가도 바로 안 가면 소용이 없다니까. 삐딱하게 가는 거예요.
네, 맞아요.
7번도 얼마나 똑바로 잘 가네. 170씩 가죠.
오. 진짜 힘 안 들이고 그냥 퉁 치는 것 같은데 거리 다 가는데, 원장님. 똑바로.
이거 힘 안 들고 여러분 정말 괜찮은 타법이니까 꼭 해보십시오.
네.
어제 필드 레슨을 갔는데 너무 이게 좋아서 같이 가신 분도 너무 만족스러워해서
알겠습니다. 170. 오, 대박.
진짜 희한하다니까 이게. 이거는 48도인데
48도.
48도라고 만만하게 보지 마시고 도는 거를 일관성 있게 도래 테이크웨이가 여기서 그냥 똑바로 가잖아 보죠.
<laughs> 진짜.
아 진짜. 어?
<laughs>
이건 52도.
52도.
정확한 자세를 잡아줘야 돼요. 이렇게 여러분. 이렇게.
100.
자, 골프는내인생 회원님 여러분, 정말로 해보십시오. 이거 좋습니다. 힘 안 들고 멀리 똑바로 칠 수 있어요.
힘 안 들고 뭐.
하다 안 되면 오십시오. 하다 안 되면.
네.
한두 번 해보고 안 되면 오지 말고. 됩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편안하게 멀리 똑바로 치는 기적 아닙니다. 이거 누구나 할 수 있는 기술이니까 궁금하시든지 하시면 한번 오시고, 구독, 좋아요도 더울 때 한 번씩 눌러 주십시오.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끝.